이제 곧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행 갈 때마다 비싼 여행비 때문에 고민이시죠? 숙박비에 교통비, 식비까지 계산하다 보면 그냥 집에 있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여행은 커녕 숙소 예약조차 어렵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느끼는 육십 대 이상 분들을 위한 국가 지원 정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작년까지 한국관광공사에서 일하다 퇴직한 이준석입니다. 여러분, 이런 혜택을 잘 알고 이용하면 케이티엑스와 고속버스 요금이 절반 가까이 줄고 숙박비도 최대 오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혜택이 지금처럼 휴가철에 맞춰 열리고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어 대부분의 우리 시니어들은 이걸 모른 채 지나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십 세 이상 시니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여행 할인 혜택들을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교통비부터 숙박비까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는 실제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칠월 십칠일까지 진행되는 숙박 할인 행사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휴가비를 최소 이십만 원은 절약하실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사실 여행을 준비할 때 가장 먼저 걸리는 게 바로 교통비와 숙박비입니다. 특히 은퇴 이후 수입은 줄었지만 시간은 많은 오십 대 이상 분들께는 이 두 가지 비용이 여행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런 분들을 위해 이미 다양한 할인 제도들이 마련돼 있다는 사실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활용만 잘하면 훨씬 저렴하게 훨씬 여유롭게 여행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우선 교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분들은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같은 고속철도를 훨씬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기준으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적용되는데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 일반 요금이 육만 팔백 원 정도인데 경로우대를 적용받으면 사만 이천 원 정도 가까이 줄어듭니다. 왕복이면 무려 사만 원 가까이 절약되는 셈입니다. 이건 단순히 한 번의 여행이 아니라 연 이 회만 이동해도 약 십만 원이 절약되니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특별한 신청 절차도 없습니다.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예매 시 육십오 세 이상이면 자동으로 경로우대가 적용되고 온라인이든 역 창구든 예매 방식도 자유롭습니다.
필요한 건 신분증 하나면 끝입니다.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혹은 모바일 신분증만 있으면 어렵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속버스도 예외는 아닙니다. 일부 노선에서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지방에서 대도시로 이동하거나 반대로 교외 여행지로 향할 때 유용합니다. 이런 정보는 평소엔 놓치기 쉬운데 고속버스 통합 예매 사이트에서 노선을 검색해보면 시니어 할인 항목이 표시되어 있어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비 걱정이 조금 줄었다면 이제 다음 고민은 숙박입니다. 사실 숙소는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라 잘못 고르면 하룻밤 자고 오는 데만 십만 원 이상 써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시니어 분들을 위한 숙박 할인 쿠폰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숙박 플랫폼인 야놀자, 여기어때, 십일 번가 같은 곳에서는 육십 세 이상 고객을 대상으로 전용 할인 쿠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쿠폰을 적용하면 일 박에 이만 원에서 최대 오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고 일부 숙소는 조식까지 포함된 시니어 전용 패키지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충남 공주의 한 리조트에서는 육십 세 이상 고객에게 일 박 기준 삼만 원 할인을 적용하고 조식과 함께 한방 족욕 체험이 포함된 웰니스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키지는 단순히 가격만 저렴한 게 아니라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서 장거리 여행이 부담스러운 시니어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또 하나, 지역마다 별도로 운영되는 시니어 여행 지원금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남 순천시는 시니어 관광객에게 숙박비의 오십 퍼센트를 시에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 중이고, 경남 하동군은 만 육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최대 일 박당 사만 원까지 숙박비를 현장에서 즉시 할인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정보는 지역 관광공사나 시청, 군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행을 가기 전 해당 지역 이름과 시니어 숙박 할인 혹은 시니어 여행 지원금이라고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전남 시니어 숙박 할인 이렇게만 쳐도 최근 진행 중인 프로그램 정보가 뜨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실질적인 팁을 드리자면 이런 할인 혜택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행 계획을 미리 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칠월 중순에 이 박 삼 일로 경주 여행을 간다고 계획했다면 한 달 전쯤부터 교통 할인 적용 가능한 시간대를 먼저 확인하시고 숙박 플랫폼에서 시니어 전용 할인 쿠폰이 적용되는 숙소를 미리 찜해 두시면 좋습니다.
예약 오픈일이나 할인권 발급일에 맞춰 예약만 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수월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온라인 사용이 어려우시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대부분의 쿠폰은 가족이 대신 예매해 드릴 수 있고 숙박세일페스타 같은 국가 지원 프로그램은 콜센터를 통해 전화 문의도 가능하니 불편함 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어머니도 작년에 이 제도를 통해 이박 삼일 경북 안동 여행을 다녀오셨는데요. 교통은 케이티엑스 경로우대 할인으로, 숙박은 십일 번가 쿠폰으로 사만 원 할인 받고 안동찜닭 체험까지 하셨습니다. 총 경비가 십만 원도 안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렴하게 다녀오고 건강도 챙기고 무엇보다 혼자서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성취감을 많이 느끼셨습니다. 이렇게 교통과 숙박 두 가지 축을 잘만 활용하면 여행 경비가 반으로 줄어들 뿐 아니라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숙박비와 교통비를 줄일 수 있는 기본 할인 제도만 알아도 여행 경비가 크게 줄어든다는 걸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보다 훨씬 강력하고 직접적인 혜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시기에만 신청 가능한 국가지원 할인 행사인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숙박세일 페스타입니다. 말 그대로 정부가 직접 나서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숙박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올해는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칠월 십칠일까지 신청을 받기 때문에 날짜를 놓치면 아예 혜택 자체를 받을 수 없습니다. 선착순 마감이라 늦으면 정말 손해입니다. 이 숙박세일 페스타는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행사 기간 동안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 할인권을 신청하면 되는데요. 할인권은 일 인당 일 매만 발급이 됩니다. 한 사람이 여러 장을 받는 것은 안 되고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지인이 대신 발급받을 수 없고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판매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할인권은 본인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하며 이 과정은 휴대폰 인증을 통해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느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숙박 요금이 칠만 원 이상이면 최대 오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반대로 칠만 원 미만의 숙소를 예약할 경우에는 이만 원이 할인됩니다. 다시 말해 예산에 따라 숙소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고 어떤 경우든 무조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칠만 오천 원짜리 숙소를 예약하면 오만 원이 할인되어 실제로는 이만 오천 원만 결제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가족 여행으로 이실 이상 예약할 경우 부부가 각각 할인권을 발급받아 사용하면 총 십만 원까지 절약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 인 일 매 원칙이 있으므로 같은 사람이 중복해서 받거나 대신 받아줄 수는 없습니다. 꼭 본인이 신청하고 본인이 사용해야 합니다. 할인권을 발급받은 뒤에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발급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예약과 결제를 모두 완료해야 합니다. 만약 기한 내에 사용하지 않으면 할인권은 자동으로 소멸되고 다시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여행 날짜와 숙소를 정해두고 할인권을 받자마자 바로 예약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말이나 연휴 기간 유명 관광지의 숙소는 발급 시작 몇 시간 만에 마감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 준비가 필수입니다. 할인권을 사용할 수 있는 숙소도 정해져 있습니다. 관광진흥법에 등록된 공식 숙박업소에 한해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호텔, 리조트, 콘도, 펜션 등이 포함됩니다. 반면에 대실 상품이나 등록되지 않은 숙소, 예를 들어 일반 민박이나 사설 게스트하우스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도 예약 전에 꼭 확인해야 할 항목입니다. 숙박세일페스타 공식 홈페이지나 할인 쿠폰이 발급되는 예약 플랫폼에 들어가면 사용 가능 숙소가 따로 표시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공식 홈페이지인 대한민국 숙박세일페스타 사이트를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사이트 주소는 포털 검색창에 숙박세일 페스타라고만 검색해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홈페이지 링크 주소를 영상 더 보기란에 넣어 놓겠습니다. 두 번째는 할인권이 발급되는 참여 여행사를 통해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참여 플랫폼으로는 야놀자, 여기어때, 십일 번가, 지마켓, 하나투어 등이 있으며 각 플랫폼의 메인 화면에 할인권 받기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클릭 후 본인 인증만 하면 할인권이 자동으로 발급됩니다. 예약 시에는 해당 쿠폰이 자동 적용되어 결제 금액이 바로 할인되므로 따로 코드를 입력하거나 복잡한 절차는 없습니다. 혹시 이런 온라인 절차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전용 콜센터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콜센터 번호는 천육백칠십 삼천구백팔십이며 전화로 문의하면 할인권 사용 방법부터 예약 가능한 숙소, 발급 시점까지 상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시니어 분들은 온라인 예약이나 본인 인증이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자녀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콜센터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실제로 부모님을 대신해 예약을 도와드린 자녀분들의 후기를 보면 할인 적용이 간편하고 절차도 복잡하지 않아 아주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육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이 딸과 함께 숙박세일 페스타를 이용해 강원도 평창으로 이박 삼일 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첫날은 칠만 이천 원짜리 리조트에 묵었고 할인권으로 오만 원이 차감되어 본인 부담은 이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둘째 날은 육만 팔천 원짜리 펜션을 예약해 이만 원 할인을 적용받았고 이틀 숙박비로 총 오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을 지불하셨습니다. 교통은 KTX 경로우대 할인으로 왕복 사만 원 정도 절약되었고 국립공원과 박물관 입장료는 전부 무료로 이용하셨다고 합니다. 숙박, 교통, 문화시설까지 모두 할인받아 총 여행 경비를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이신 사례입니다. 이처럼 숙박세일 페스타는 단순한 쿠폰 행사가 아니라 제대로 활용하면 실제 여행 비용에서 큰 절약이 되는 실질적 제도입니다. 신청 마감일은 칠월 십칠일이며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야 합니다. 자녀나 손주와 함께 여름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기회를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부 지원까지 받아서 알뜰하게 숙소 예약까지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여행지에서 무엇을 할지, 어떻게 더 즐겁고 알차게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하실 차례입니다. 여행의 즐거움이 단지 편안한 방에서 잠만 자고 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마음의 양식을 채울 때 비로소 여행은 완성됩니다. 그런데 여행에서 숙박과 교통만큼이나 부담이 되는 것이 바로 관광지 입장료입니다. 특히 손자나 손녀와 함께 여행을 갈 때는 입장료만으로도 적지 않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입장료도 나이에 따라 정확히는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분들에게는 대부분 감면 혜택이 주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이 감면 혜택은 단순히 몇천 원 아끼는 수준이 아니라 일정 전체에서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합니다. 먼저 국립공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환경부가 운영하는 국립공원은 전국에 총 스물두 곳이 있습니다. 설악산, 지리산, 한라산, 태백산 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들도 대부분 국립공원에 해당됩니다. 이곳들은 기본적으로 입장료를 받지 않는 곳도 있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입장료나 탐방 지원금을 따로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이 입장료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리산 국립공원에서는 일반 입장객에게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의 탐방 지원금을 받지만 육십오 세 이상은 신분증만 제시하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체 여행이나 가족 여행으로 세 명 이상이 함께 입장할 경우 이 혜택이 쌓이면 하루에만 일만 원 이상 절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립공원 외에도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국립과학관 같은 대형 문화시설들도 육십오 세 이상에게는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경우 상설 전시는 언제든지 무료로 관람할 수 있고 특별 전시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됩니다. 국립현대미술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주, 과천, 덕수궁 등 여러 지역에 분관이 있으며 이 모든 곳에서 상설전은 무료, 기획전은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국립과학관 역시 대전과 광주, 부산, 구미, 청주 등에 위치해 있는데 이곳들도 육십오 세 이상에게는 기본 입장료가 면제되며 일부 체험 프로그램은 유료이지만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와 같은 혜택은 국립시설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시나 도에서 운영하는 시립미술관, 수목원, 동물원 등도 지역에 따라 육십오 세 이상에게 할인이나 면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립미술관은 육십오 세 이상에게 전시 관람을 무료로 제공하며 서울대공원 역시 입장료와 동물원 입장료에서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대전시립미술관, 부산시립박물관, 경기 포천의 국립수목원 등도 유사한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여행지에 도착해서 바로 방문하기보다는 방문 예정인 시설의 홈페이지를 미리 들어가 보시고 시니어 할인 혜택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공공시설은 이런 정보를 안내 페이지에 별도로 표기해 두고 있어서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입장료 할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은 시니어 맞춤형 여행 프로그램도 굉장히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정부와 지자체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웰니스 관광이 활성화되면서 건강과 휴식을 중심으로 한 여행 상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웰니스 관광이란 쉽게 말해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치유하는 여행입니다. 대표적으로 온천, 한방체험, 숲치유 프로그램, 해설사와 함께 걷는 산책 코스 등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 정선군에서는 시니어 대상 숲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숲 해설사와 함께 산림욕을 하며 걷고 오후에는 지역 한방 체험장에서 직접 한약재로 족욕이나 차 만들기 체험을 진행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보통 하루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지만 지자체 지원을 받을 경우 일만 원 내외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또 충북 제천이나 전북 무주 같은 지역은 유명 온천지대와 연계된 웰니스 여행 코스를 구성해 놓고 시니어 대상 단체 여행을 모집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최근에는 시니어 전용 단체 여행 상품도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 상품들은 일반 여행과 달리 이동 동선을 최소화하고 식사 시간, 휴식 시간을 충분히 고려해 일정을 짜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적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일부 상품은 의료진이 동행하며 응급 상황에 대비한 보험이 자동으로 포함되어 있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여행사에서는 칠십 세 이상만 참여 가능한 전남 해남 힐링 투어 상품을 출시했는데 버스에는 혈압 측정기와 구급함이 비치되어 있고 일정 중간중간마다 건강 체크 타임을 운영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시니어 여행 상품은 대부분 지역 관광재단이나 시청 문화관광과에서 정보 제공을 하고 있고 일부는 여행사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산이 여유롭지 않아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에는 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추진하는 시니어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이나 농촌 체험 연계 힐링 여행 같은 장기 체류형 지원 사업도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숙박비, 체험비, 식비까지 일부 지원되는 구조여서 실제로 이용하신 분들은 비용보다 경험의 가치가 훨씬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단순히 할인만 받는 것이 아니라 여행 전반을 시니어 중심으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보만 알고 계시면 누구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설 대부분은 현장에서도 신분증 제시만 하면 바로 할인 적용이 되고 시니어 여행 프로그램은 전화나 지자체 안내 창구를 통해서도 충분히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시니어 여행 혜택들을 정리해보면 단순한 할인 수준을 넘어서는 실질적인 생활 복지에 가깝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여행이 더 이상 젊은 세대만의 특권이 아니라 육십 세 이상이신 여러분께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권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권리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정보를 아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온라인도 잘 모르고 복잡한 건 못하겠다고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대부분의 혜택은 전화 한 통이면 충분하고 자녀나 가족의 도움을 조금만 받으면 누구나 쉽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행은 마음의 여유를 주는 일이고 건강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굳이 비싼 돈을 들이지 않고도 정부와 지역에서 준비한 제도를 잘 활용하기만 하면 누구보다 알차고 편안한 여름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여러분의 선택이 달라지면 삶의 질도 달라집니다. 혹시 주변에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정보는 나눌수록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하고 정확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만큼이나 중요한 정보, 바로 육십 세 이상 전기요금 할인과 올여름 냉방비 지원금 총정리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무더위를 실속 있게 이겨내는 꿀팁들을 가득 담아올 테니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MindShot 특가 상품을 안내해 드립니다. 첫 번째 상품은 나는 노후에 가난하지 않기로 결심했다입니다. 우리 채널에서 노후 준비의 중요성에 대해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막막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바로 그런 분들께 오늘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은 책이 바로 나는 노후에 가난하지 않기로 결심했다입니다. 이 책은 연금저축 전문 인기 유튜버이신 서대리님이 본인의 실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누구나 월 삼십만 원으로 부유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들을 아주 명쾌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특히 이티에프 연금저축의 기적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전략들을 담고 있어서 초고속 인플레이션 시대에 우리 월급을 지키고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훌륭한 지침서가 될 겁니다. 더 이상 노후 준비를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책과 함께 오늘 당장 실천 가능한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상품은 퍼니메이드 클러치 다이어리입니다. 은퇴 후에는 연금 수령 계획, 건강관리, 새로운 취미 생활 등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기록하는 것이야말로 여유롭고 계획적인 노후 생활의 첫걸음이겠죠. 이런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육십 다이어리는 연금 스케줄, 병원 방문 기록, 재정 목표 혹은 버킷리스트까지 한눈에 정리하고 관리하기에 정말 유용합니다.
특히 이 제품처럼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 커버는 중요한 영수증이나 서류 조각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은퇴 후의 소중한 시간과 계획들을 꼼꼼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실용적인 도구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상품은 파카 만년필 조터 오리지널입니다. 노후 준비를 위한 중요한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자산관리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들 혹은 가족에게 남길 소중한 기록을 작성할 때 우리는 그 내용만큼이나 기록하는 행위 자체에도 의미를 두게 됩니다. 이 파커 펜처럼 손에 쥐었을 때 안정감을 주고 부드럽게 써지는 좋은 필기구는 그러한 중요한 순간들을 더욱 신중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죠. 또한 은퇴 후 여유로운 시간에 감사 일기를 쓰거나 삶의 회고록을 작성하는 등 자신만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즐거움을 더해줄 수도 있습니다. 만년필 입문용이나 선물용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으로 품격 있는 필기구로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계획과 기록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세 가지 상품은 MindShot 구독자 특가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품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